여러분 안녕하세요. 잉여게이머 레니벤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 예고드린 대로 헐크 토르 라그나로크 버전 유니폼 리뷰를 할 거예요. 그래서 헐크의 이번 유니폼, 저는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헐크가 너무 멋있어짐과 동시에 너무 강력해졌어요. 기존 헐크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헐크가 사실 엄청 약해였어요. 생체 데이터 구하긴 겁나 어려운데 <laughs> 약해요. 너무 약해. 헐크 이미지에 맞지 않게 너무 아주 성능이 안 좋았었는데 이번 유니폼으로 확 바뀌었습니다. 이 유니폼 리뷰를 보시면은 아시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헐크 유니폼은 토르, 로키랑 똑같이 상시 판매 중에는 1750 수정으로 구매할 수 있고 할인 중에 1050 수정. 여러분들 1050 수정짜리 유니폼이라 알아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토르, 로키와 함께 비싼 유니폼 대열에 들어있는 유니폼이고요. 그래서 당연하게도 유니폼 능력치는 15%부터 상승해서 신화까지 성장할 경우에 25% 능력치를, 모든 공격력, 모든 방어력 25% 상승하는 그런 유니폼이고요. 제가 아직 신화까지 찍지를 못했기 때문에 아직 옵션이 개방이 다 안 됐습니다. 그래도 일단 한번 살펴보면요. 유니폼 옵션에 필요한 유니폼들 한번 먼저 살펴보면, 처음에 이제 스파이더맨 홈커밍 수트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언 피스트의 마블 드라마 버전 아이언 피스트 유니폼 두 번째 옵션이 이거고, 세 번째 옵션이 울버린 에이지 오브 아포칼립스, 그리고 네 번째 옵션이 욘두의 All New All Different 유니폼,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신화에 필요한 유니폼은 앤트맨의 영화판 앤트맨 버전 스킨입니다. 그 시빌워 버전 말고요. 요전에 앤트맨 영화 나왔을 때 나왔던 요 유니폼이 신화 유니폼 강화할 때 추가 옵션으로 붙게 되는 유니폼입니다. 그래서 그 다섯 가지 유니폼이 있으면 능력치를 모두 개방할 수 있고요. 다행히도 이번에는 좀 필수급 유니폼들이 여러 벌 들어있어서 능력치가 쉽게 개방이 됐어요. <laughs> 거의 스파이더맨 홈커밍 같은 경우에는 홈커밍 유니폼이야말로 스파이더맨 지금 유니폼의 결정판이고, 마블 아이언 피스트 유니폼도 마찬가지로 드라마판 유니폼이 스킬 두 가지가 변경되면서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리고 울버린 같은 경우에도 이 울버린 키우는 사람이라면 써야죠. <laughs> 어쩌겠습니까. 울버린도 비싼 유니폼에 들어가는 우리 고급 유니폼에 해당하는 유니폼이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개방하기 꽤 괜찮아요. 어쨌든 결국 사게 된다면 사게 되는 캐릭터들 유니폼이기 때문에 헐크한테는 이득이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스킬은 이제 유니폼 착용 효과, 경로 스킬 효과가 변경이 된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스킬들이 둘, 셋, 다섯 개, 이제 패시브인 경로 스킬까지 포함해서 다섯 개 스킬이 변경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두 가지 스킬은 똑같고 나머지는.
자, 그래서 경로가 HP 90% 이하일 때 최대 생명력 3% 회복, 요걸로 이제 바뀌거든요. 유니폼을 미착용 상태에서 스킬을 보면은 감마 가부화, 이건 뭐 티어 2는 유니폼 입으나 안 입으나 똑같은 스킬이니까요. 자, 피해량 35% 감소, 슈퍼 아머, 모든 방어력 15% 상승, 스킬 피해량 32% 상승, 추가 피해량 15%, 경로 스킬 효과 강화. 기본적으로 일단 티어 2를 찍어야 일단 운용이 좀 쉬워지는 게 슈퍼 아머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특장에 가드 브레이크가 필요가 없고 받은 피해량이 35%도 줄어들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티어 2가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예요. 가드 브레이크를 안 당한 슈퍼 아머가 달려있기 때문에 특장의 선택권이 좀 생기죠. 아무래도 가드 브레이크 옵션을 빼게 되면. 자, 기본적으로 경로 스킬은 피격 시 45% 확률로 최대 생명력 25% 회복, 공격력 10%, 속도 10%, 치명타율 10%로 5초간 유지해주는 스킬인데요. 이제 유니폼을 입게 되면은 우리 경로 스킬이 90% 이하일 때 3%를 5초 동안 회복해줍니다. 그리고 15%, 공격력 15%, 속도 15%, 치명타율 15% 5초. 버프되는 양이 늘어나고 그다음에 회복의 조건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90%, 예전에는 피격 시 확률이었는데 이제는 90% 이하로 내려가면 자동으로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회복률은 3% 5초긴 하지만 체력이 워낙 만피가 굉장히 큰, 피통이 큰 캐릭터이기 때문에 보통 캐릭터 한 2만대 수준 왔다 갔다 하는데 3만이요, 3만. 체력이 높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3%씩만 회복해도 꽤 이득입니다. 5초 동안 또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스킬들은 스킬 미리 보기를 들어가서 보도록 하죠. 제가 그동안 헐크를 얼마나 안 키워놨으면 스킬도 만렙을 다 안 찍었어요. 자, 이제 기본 공격. 기본 공격이 원거리 평타는 점프해서 내려찍는데, 점프해서 내려찍는 동안에 타겟 무시가 발동이 됩니다. 타겟 무시가 발동이 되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거리를 재면서 점프해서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뭔가 월드보스 같을 때 공격 피하기 애매하다 싶으면은 월드보스한테 좀 멀어진 다음에 평타를 치면은 붙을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번 헐크는 그런 게 거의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원거리 평타 별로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 다른 스킬들이 워낙 타겟팅 해제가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평타 기본 모션은 도끼 망치로 3연타 휘두르는 거. 3연타 끝난 후에 좀 후delay가 있어서 평타가 어차피 중요한 캐릭터는 아니지만 평타 효율은 좀 떨어지네요. 자, 그리고 이제 1번 스킬 돌진. 돌진인데 돌진하는 순간에 타겟팅 무시가 잠깐 붙어 있어요. 바로 직전에.
그래서 요것도 원거리 평타랑 똑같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가 이제 돌진하면서 도끼로 찍어내리는 스킬인데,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돌진하는, 달려가는 도중에는 없지만 점프해서 내려 찍는 순간까지, 그러니까 점프부터 착지까지 타겟팅 무시가 붙어 있습니다. 회피 용도로 쓰기는 좀 그렇고요. 왜냐면 발동 즉시 어떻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신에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몹을 모으는 능력이 엄청 좋습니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한 군데로 다 몰아줘요. 저렇게. 몹몰이 능력이 아주 괜찮은 스킬이에요. 자, 그리고 3번. 3번 스킬은 한번 후드려 패고 점프해서 내려 찍는데, 이것도 점프해서 내려 찍는 동안 이번에 헐크 스킬이 전부 다 바뀌면서 점프해서 내려 찍는 동작에는 대부분 다 타겟팅 해제가, 타겟팅 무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안정성이 되게 많이 올라갔어요. 헐크 스킬 쓰는 동안에. 모션이 짧은 편이 아닌데도 안전한 구간들이 좀 생기다 보니까 좀 살아남기는 좀 편해졌습니다. 대부분 스킬들이 이렇게 밀어내면서 적을 모으기 때문에 때리기도 편해졌고요. 지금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쳐서 뒤로 날리는 동작에 몹을 일단 한번 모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 사냥 같은 데서 좀 쓸만할 것 같고. 자, 그래서 네 번째 스킬이 Whirlwind! 빙글빙글 돌아주는 스킬. 이거는 타겟팅 면역은 안 걸려 있는데 어차피 이 스킬을 쓸 때는 다른 스킬을 쓰고 나서 뭔가 딜을 해야 될 타이밍에 그냥 밀어넣어주면 될 것 같은 스킬이라 딱히 특징은 없어요. 딜량 자체는 괜찮은데 이렇게 뭐 좋은 점은 별로 딱히 없는 것 같고 딜량만 보고 쓰는 스킬. 자, 그리고 5번 스킬은 도끼를 던지고 두들겨 패다가 땅을 내려 찍는 모션이 아주 길고 멋있어졌는데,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스킬 시전하자마자 분노 폭발, 버프가 걸리면서 100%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5초. 이제 일단 모든 피해 면역 5초와 동시에 다른 버프도 하나 더 걸려요. 자, 보시면은 25% 확률로 관통이 걸립니다. Super armor barrier 관통.
어쨌든 이 스킬의 주된 목적은 사실상 무적을 거는 거죠. 피해 면역 5초 걸리기 때문에 100% 확률 피해 면역 5초 이거에 걸리기 때문에 피해 면역을 걸고 다른 스킬을 써도 상관은 없는데요. 5번 스킬 자체가 이 딜량이 좋아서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요거 끝나는 순간 그냥 버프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5초. 스킬 시전 시간이 워낙 길어가지고 피해 면역으로 이득을 본다기보다는 이 스킬 자체를 안전하게 쓰기 위한 용도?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전반적으로 타겟팅 해제 스킬이 많이 생기고, 피해 면역을 걸어주는 스킬이 생겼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사냥에 있어서 굉장히 안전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헐크 배시, 거대한 강타, 감마 폭풍, 분노 폭발. 이제 분노 폭발 설명 제대로 읽어보면 100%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5초, 그 다음에 50% 확률로 super armor barrier 관통 효과 3초, 이게 달려있기 때문에 분노 폭발 스킬 자체가 이번에 핵심이라고 볼 수 있죠. 기존의 헐크가 문제였던 점이 그 유니폼을 이제 딴 걸로 바꿔보면, 근데 이거 유니폼, 변경된 스킬 1개, 돌진 하나, 데미지 좀 바뀌는 거. 월드 헐크 같은 경우에는 바뀌지만, 바뀐다고 해서 이게 데미지랑 모션만 바뀌지 딱히 좋은 그런 성능은 아니었어요. 지금 제가 유니폼들을 다 안 가지고 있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기본적으로 헐크 스킬 자체가 이 모든 스킬들이 원래는 그게 없었어요. 피해 면역이라든지 그런 효과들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뭐 전혀 뭐 어떻게 써볼래야 써볼 수가 없는 그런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유니폼으로 바뀌면서 그런 타겟 무시가 1, 2, 3번 스킬에 타겟 무시가 다 붙어있고, 4번은 뭐 딜로 보는 거고, 5번에 피해 면역 5초 이게 걸려있기 때문에 사냥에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5번 스킬의 쿨 타임이 굉장히 길어서요. 쿨 타임이 긴 게 아니라 <laughs> 말을 잘못했네. 5번 스킬 시전 시간이 길어서요. 쿨 타임 감소를 적당히만 해줘도 쿨이 되게 빨리 돌아오는 느낌이에요. 이거 자체가 5초 동안 피해 면역 걸린 상태에서 계속 두들겨 패는 거기 때문에 스킬 시전 모션 끝나는 거랑 버프가 끝나는 거랑 거의 동시에 끝나잖아요. 5초 정도 걸리는 스킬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쿨 타임들이 이렇게 빨리 돌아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헐크의 성능을 알아보러 스토리 임무를 한번 돌아봅시다. 자, 이제 그래서 테스트로 돌아볼 스토리 던전은요. 어디를 돌아봐야 되려나?
여기를 돌아볼까요? 12-6 스테이지를 도는데 팀 세팅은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헐크 팀 효과를 많이 받을 수 있는 <laughs> 그런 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법적 공방 준비, 그래서 남성 타입 주는 피해량 48% 상승, 요걸로 이제 하도록 하고요. 사실 헐크는 본인이 물리공격 30% 스킬 갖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리더여도 꽤 괜찮아요. 쉬헐크 같은 경우에는 남성한테만 피해량을 증폭시키기 때문에 좀 약간 좀 반쪽짜리 느낌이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남자한테 피해량 많이 주는 게 어디야. 48%면은 거의 두 배, 거의 1.5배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효과들은 헐크는 녹색이죠. 모든 공격력, 모든 방어력, 방어 무시가 상승되는, 그리고 감마 가족, 생명력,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그 다음에 분무경비, 이게 이제 모든 방어력이랑 재사용시간, 그리고 감마 브라더스, 생명력 회피율 상승, 이렇게 해서 육성영웅 3명, 이렇게 해서 5개를 꽉 채울 수 있습니다. 팀 효과로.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돌아보도록 하죠. 시작하자마자 헐크로 바꾸고 얼마나 잘 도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제가 지금 헐크가 육성이 완전히 안 끝난 상태예요. 스킬도 다 안 찍었고, 그 다음에 또 특장도 없기 때문에 아직 완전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일단은 이소는 8세트 매의 눈으로 지금 맞춰놨고요. 특장이 아직 안 껴놨어요. 제가 그동안 헐크에 얼마나 무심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laughs> 근데도 성능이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그냥 다 두들겨 패고 그냥 다 때려 부수고, 제가 이런 덩치 근육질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싸우는 모습이. 그러고 보니까 이런 좋은 기능이 있었죠. 관람할 때는 이런 자동 사냥 돌릴 때는 아예 UI를 꺼버려야겠어요, 이제. <laughs> 진작에 이걸 생각했어야 되는데. 자, 수르트를 잘 잡을 수 있나 봅시다. 특장이 없는 게 좀 불안하긴 해요, 사실. 왜냐면은 이제 혹시나 한방 데미지를 세게 맞았을 때 버티려면 아무래도 특장이 무적 특장 같은 거를 달아주는 게 좋은데, 그래도 잘 잡네요, 생각보다. 일단은 그 경로가 스킬이, 패시브 스킬이 효과가 이제 변경이 되면서 입으면은 HP 90% 이하부터 체력을 3% 5초 동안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도움이 많이 되죠.
어? 잠깐! 헐크 죽었어. 역시 한방 딜이 세게 들어오면은 버틸 수가 없구나. 수루트 같은 애들한테는. 안타깝게도 오늘도 12-6은 실패군. 여기를 자동사냥의 척도로 잡는 거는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토르하고 로키하고 헐크하고 셋 다 시도해서, 아니 분명히 셋 다 엄청 캐릭터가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좋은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어. <laughs> 앞으로는 다른 스테이지를 기준으로 삼아야 될 것 같네요. 물론 헐크가 지금 다 성장이 안 됐다고는 하지만, 네, 그래도 좀 아쉽긴 하네. 손컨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컨트롤을 좀 하게 되면 그나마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성능이 엄청 좋아진 건 사실입니다. 이게 이제는 월드보스를 들어가 보죠. 오늘은. 그러고 보니까 제가 로키 리뷰할 때 월드보스를 깜빡했더라고요. <laughs> 그때 무슨 생각이었는지 월드보스를 깜빡하고 안 들어가는 바람에. 자, 이제 헐크 영웅별 팀 효과를 선택해서 헐크는 녹색 똑같이 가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리더를 슈헐크로 놓고요. 그 다음에 협력영웅 같은 경우에는 물리공격력이 올라가는 캐릭터들로 위주로 넣어봅시다. 우리 물리공격력 상승 캐릭터들로 이렇게 넣으면 되려나? 아니에요. 난 고르곤 빼고 라이노를 집어넣을래. 라이노가 더 좋아. 아, 스커지가 있었구나. 자연태를 빼고 스커지를 집어넣읍시다. 토르 ragnarok 특집이니까 토르 캐릭터를 많이 넣도록 하죠. 발키리랑 헤임달도 넣어야겠다. 헤임달도 넣고 루크 케이지는 취향이니까 넣어주죠. <laughs> 케이블을 한번 때려잡아 봅시다. 케이블이 일단 그래도 상성상으로는 역상성이기 때문에 이제 블래스트고 헐크가 이제 컴뱃이다 보니까 상성상으로는 역상성인데 그래도 뭐 문제 없을 거예요. 일단 스킬 한번 써주고 5번 스킬 눌러주고 지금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 역상성인데 데미지가 아주 그냥 휘린도 한번 긁으니까 팍팍 들어가는구만. 아, 지금 명상하고 있을 때 체력이 차는구나. 사실 지금까지 케이블을 이 정도로 시간 끌면서 싸워본 적이 없기는 해요. <laughs> 그동안 너무 강력한 캐릭터로만 싸우다 보니까 한 4, 5초 정도면 끝나거든요. 저런 연출 볼 시간이 없었어.
뭐 대충 키운 헐크가 이 정도로 싸우는 거면은 엄청 대단해진 거 아닙니까? 헐크. 예전에 비해서는 엄청 세진 거죠. 예전 헐크는 글쎄요, 유니폼을 입고 있어도 월드워 헐크나 시크릿 워즈 같은 거 입고 있어도 이 정도 성능이 안 나올걸요. 일단 회복기가 변경이 돼서 좋아졌다는 게 일단은 눈여겨볼 만한 점인 것 같아요. 케이블 뭐 지금 어렵지 않게 처치를 했는데, 이게 원래 기존의 경로가 이제 피격 시 발동이었던 거에 비해서 90% 이하만 되면 자동적으로 발동하는 피회복 스킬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뭐 요거 하나만 보고 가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탱킹이 엄청 좋아진 느낌? 원래 체력이 또 큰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쨌든 굉장히 쓸만해졌습니다. 저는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헐크를 좋아하신다. 무조건 삽시다. 헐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 삽시다. 사면 좋아하는 캐릭터가 될 거예요. <laughs> 뭔가 약 파는 기분이 돼버렸지만 어쨌든 헐크가 지금 뭐 우르작도 안 끝났어요. 우르도 지금 끼고 있는 것도 1성짜리고, 근데도 케이블 무난하게 잡는 거 보면 진짜 세진 겁니다. 이제 제가 기존에 토르하고 로키 리뷰할 때는 특수 장비도 끼고 있었고 우르작 다 끝나 있었어요, 걔네는. 근데 헐크는 그런 것도 안 돼 있는데 월드보스도 무난하게 잡고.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헐크 라그나로크 유니폼 리뷰를 해봤습니다. 전반적인 평은 비싼 만큼 비싼 값하고 캐릭터 성능을 엄청 많이 팍 올려줬다. 특히 토르는 데미지가 확 늘어난 느낌이었고 생존성이 조금 좋아진 느낌. 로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원래 좋았던 캐릭터를 뻥튀기 시켜서 그냥 아, 느낌은 비슷한데 좋아졌구나 하는 정도 느낌이었다면, 헐크는 격변, 아 이건 완전히 바뀌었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체감으로는 굉장히 많이 좋은 느낌. 로키는 솔직히 좋아졌는데 기존에도 좋았기 때문에 그냥 아 개선점들이 눈에 보였다면은 헐크는 아 얘는 너무 좋아졌다. 아무튼 이번에 유니폼 만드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아주 헐크 이렇게 짱짱 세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앞으로 저 이제 헐크를 이런저런 컨텐츠에 다 이제 한번 써보려고요. 특수 장비랑 다 세팅을 맞춰서 그때 되면 이제 헐크 캐릭터 지금 유니폼 리뷰 말고도 캐릭터 개별 리뷰를 또 따로 할 거기 때문에 뭐 그때 가서 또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쨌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점이나 건의사항이나 뭐 이것저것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트위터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오늘 리뷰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다음에는 헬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폼으로서는 마지막이 되겠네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